호르몬 확 떨어질 때 꼭 필요해요. 갱년기. 이렇게만 하세요. 갱년기 호르몬 이겨내기. 갱년기 갑자기 찾아오는 열오름, 잠 안 옴, 기분 변화입니다. 왜 이런 걸까요? 이 모든 시작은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감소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첫째, 단백질 그리고 식물성 에스트로겐, 대두, 두부, 콩, 아마씨가 대표적입니다. 호르몬 밸런스를 부드럽게 도와줘요. 둘째, 칼슘 그리고 비타민D, 갱년기엔 뼈 손실이 빨라집니다. 우유, 요거트, 멸치, 계란, 햇빛 10분이 좋습니다. 셋째, 오메가-3 염증, 안면홍조 완화에 도움돼요. 등푸른 생선, 호두, 들기름에 많아요. 넷째, 마그네슘은 불안, 불면 개선에 효과 좋아요. 견과류, 시금치, 통곡물 드세요. 다섯째, 운동, 일주일 3회 이상 빠르게 걷기, 근력 운동은 호르몬 밸런스 회복의 핵심. 여섯째, 설탕, 가공식품 줄이기, 혈당 급등은 갱년기 증상 악화 원인이에요. 갱년기는 병이 아닙니다. 관리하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어요. 오늘부터 호르몬이 좋아하는 식단과 습관 하나만 실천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